오늘은 목소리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등장장의 다이어리. 오늘의 일기 키워드 한번 같이 보시고요. 오늘은 르네슐트 강사가 말한 내용을 한번 같이 쭉 리뷰 빨리 해보는 식으로 할게요. 지금 첫 번째로는 이분이 참여한 홀로빔테크에 대해서 물론 홀로빔테크라고 구글에 검색해 보시면 이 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으시고요. 어, 원격으로 이렇게 우리 스타워즈처럼 바라볼 수, 서로 회의도 할수 있고 대화도 할수 있는 홀로빔 프로젝트 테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스타워즈 영화처럼 아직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자, 그래 스파이셔 컴퓨팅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AR, VR, MR, XR 같이 이제 공간 컴퓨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AR, 뭐 장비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루킹글래스라는 제품에 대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루킹글래스 라는 이 제품에다가 유니티랑 뭐 연동하든 다른 개발투라고 연동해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심있는 에즈라 키넥트 디케이를 사서 학생들하고 재미난 청소년들과 재미난 프로젝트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여하고 계신 싶은 학생들은 연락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데모를 보여주신다 그래가지고 음, 유니티 랑 지금 앞에 주라 캐넥트 dk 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주겠다 그래서 이제 보고 자기 모습을 한번 보죠 뭐 아, 실시간으로 이렇게 지금 유니티로 해서 보여주고 계시네요 근데 이제 뒤쪽이 아직 완벽하게 안보이죠 그래서 뭐 조명이나 뭐 여러가지 환경 때문에 이렇게 잘 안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다음에 이제 설명하는 게 이제 AR 클라우드에 대해서 뭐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기 회사 직원들이 정보를 같이 다 모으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에다가. 아, 여기 있는 사무실 정보를 다 모아보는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a r 클라우드 n d then also the big p l 아 y e r s like Goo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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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이제 데이터 자기 모습을 이제 어떻게 배치할 수 있냐 이런걸 예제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거 보면 이제 가구 배치하고 뭐 그럴 때도 쓸수 있겠죠 뭐 이런거 응용 프로그램으로 만들면그 네. 다음에 이제 Azure s p a t i a l Anchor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도 뭐 클라우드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뭐 안드로이드 폰이든 아이폰이든 어 음, 클라우드 게 개념으로 스페셜 앵커를 쓰면은 어 쉽게 이 위치를 공유해서 갈수 있고 이제 GPS 기반 위치보다 좀더 정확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또 설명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클라우드에는 이제 뭐 프라이버시가 심한 뭐 그런 건 저장되지 않고 저렇게 이제 녹색 점들, 뭐 이런 점들이 이제 저장되는 거고 실제 데이터는 음, 가져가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걸 테스트한 건데요. 이제 어떤 위치에다가 이렇게 이제 AR 마크를 갖다가 안내판을 해놓고 GPS보다 이런 스파셜 앵커 방식이 더 정확할 수 있다라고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제로 든게똑 같은 장소에 어 이렇게 AR 위치 알려주는 걸 배치를 하고 그 스페셜 앵커로 했기 때문에 더 정확하고 비가 왔을 때랑 안 왔을 때랑 GPS보다 더 정확한 포지션. 을어 뭐 정확한 포지션에 애니어 컨텐츠를 배치할 수 있다. 뭐 이런 걸 말해주고 있고요. 자, 그다음에 뭐 데모 타임이었던 것 같은데 음, 데모 보여준는것 같아요. 여기 이제 자기가 그 전날 강의하기 전에 와서 여기를 갖다가 스파셜 앵커로 해서 뭐 귀여운 캐릭터들을 뭐 배치를 해서 한 했던 거 보여주겠다라고 이제. So I'm starting a session, get a session code, and now it's asking me to scan a little bit of space here. So it does this, uh, you know, plane detection, surface so plane reconstruction. So it's scanned enough. I have enough feature points. This floor is really good, right? It has distinctive colors. So the AR. AR 클라우드로 스파셜 앵커를 써서 하는 걸 테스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테슬라 자동차를 보여주겠다. 음. 이번에 그이 친구였죠. 이 친구를 보여주겠다. <웃음> <웃음> Common Android course. So, you can view it here in 3D. Let's look inside. Oh, empty. Um, but you get the idea, right? And what I could do now is I could save that session. So, we could have a shared session, right? So, if I would give someone to view that application, you could come in, we could view it together, we could share it together. And I could also save that session, for example. So, I have a bunch of slots here. I could do that, right? And so come back later and, and save it. But I'm not going to do that. I'm, I'm going to show you actually something nice. About. Let me show you. I'm closing the app so you see it's not fake, right? So I'm closing the app. It's gone. No right? app. Everything closed. I'm going to relaunch the application. Now I, I select the majima. Yeah, 토토로 캐릭터를 보여, 토토로 주인공 캐릭터를 보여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 <몰> 스파셜 앵커는 이제 만약에 여기다가 건물을 갖다가 허물고 바꿔졌다면 아마 표시는 안 되겠죠. 주변을 갖다가 인식을 해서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 짧은 리뷰 할게요.